오늘은 팔월 마지막 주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가 제가 손가락을 꼽아서 계산을 해봤더니 이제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또 한번 생각해보면 벌써 우리가 팔 개월이라는 시간을 지내왔습니다. 혹시 송구 영신 예배 때 선포되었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제가 너무 무리한 부탁을 드렸습니다. 지난주 설교는 <laughs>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송구 영신 예배 때 선포되었던 말씀이 복의 열쇠입니다. 우리가 이천십사 년도 한 해는 <clears throat> 복의 열쇠를 가지고 그 열쇠로 문을 열어 우리가 마음껏 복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 해가 되자라고 했던 것이 벌써 일월 일일 송구 영신 예배 때 말씀이었습니다. 팔 개월의 삶을 한번 뒤돌아보십시오. 참 이천십사 년도 한 해는 참 아직 사 개월이 남았지만도 다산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해가 바로 이천십사 년도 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은 능력인데 우리가 송구 영신 예배 때 드렸던 그 복의 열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능력의 말씀인데 여러분들 그 능력을 받으며 그 말씀의 능력대로 살아가고 계셨습니까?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복들을 다 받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천십사 년도가 앞으로 사 개월이나 남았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러한 복을 받지 못하였다면, 아니 지금, 지금까지도 받고 있다면 앞으로 더욱더 큰 것을 바라며 더욱더 아름다운 것들을 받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읽었던 신명기 말씀은 모세가 이제 마지막 날에 모세의 숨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에 그들의 자녀들에게, 그들의 자손들에게 위하여 쓴 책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모세 자신의 모든 신앙과 모든 귀한 것들과 모든 복과 모든 유언적을 담궈 놓았던 책이 바로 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모든 것을 함축하여 자녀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지막 날 자녀들에게 어떠한 유언을 남기겠습니까? 바로 그 유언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말씀을 읽어보시면 바울이 그, 그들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가 속속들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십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모세는 우리들에게, 모세는 자녀들에게 복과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아멘. 어느 순간부터 복을 얘기하면 이상해지고 힘들어지고 야리꾸리해지는데 아무 이유 없이 아무런 그거 없이 이래도 복받고 저래도 복받고 잘해도 복받고 못해도 복받는다는 것이 기복신앙입니다. 더 말씀드리면 오늘 여러분들이 교회에 올 때 복 받기 위해서 나온 것이 기복신앙입니다. 그럼 어떤 것이 참된 신앙인가? 내가 오늘 주일날 하나님 앞에 복 받기 위하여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인 줄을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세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이 네 앞에 있고 저주도 네 앞에 있다. 기억하셔야 될 게 믿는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교회 다니면 다 복받는다. 교회 다니면 다 축복이 있다. 그 말씀이 아니잖아요. 믿는 우리들, 교회 다니는 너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너희 앞에 지금 뭐가 있다? 복이 있고 저주가 있다. 너희가 택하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다윗도 말을 합니다. 항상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택할 것인가. 복이 있고 저주가 있습니다. 저주를 택하실 분들, 아멘. 아, 아무도 딴 생각 안 하시네요. 보통 복부터 물어보기 때문에 딴 생각하시다가 아멘 하거든요. 자, 그럼 나는 복을 택하겠다 하시는 분들만 아멘.
아멘.
얼마나 큰 복을 택하시겠습니까? 그에 대한 법칙을 모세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자, 만일이라 붙어요. 만일. 얼마나 안 들으면 만일. 제가 항상 우리 청년들에게 얘기하는 거, 네가 만일 결혼을 한다면, 이 얘기를 하면 항상 화를 냅니다. 왜 목사님은 만일이라 하냐고, 만약이라 하냐고. 결혼은 어떤 건데? 당연한 건데. 오늘 이 말씀대로 화를 내셔야 됩니다. 분명히 모세는 너희가 만일, 너희가 만약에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축복이 있을 거다. 복이 있을 거다. 근데 그 앞에 만약에, 만일 안 듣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다면 너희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모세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복받기를 다 원하십니다. 아멘. 어느, 어느 바보 아니고서야 내 앞에 복과 저주가 있는데 누가 저주를 가져가겠습니까? 여러분, 천 원이 있고 만 원이 있습니다. 뭐 가져가실래요? 우리는 만 원 가져가는데 천 없는 애들은 천 원 가져갑니다. 저 희찬이가 만 원 딱 할아버지 용돈 받으면 저는 금돈하고 바꾸자면 바꿉니다. 십 원짜리하고. 야, 이 멋있다 이거. 색깔이, 색깔이 죽이네 이러면 희찬이가 바꾸자는 거예요. 이거하고 저거하고. 실컷 할아버지한테 세배해놓고 달라는 돈이 할아버지 오백 원.
그래갖고 오만 원 주면 싫다예요. 한 오공공을 달라 했지 오공공공공공은 아니라 우리 모두 다는 오공공공공을 원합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앞에는 지금 복이 있습니다. 아멘. 내 앞에는 지금 저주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 송구 영신예배 때 그 말씀을 한번 되새겨 보면서 내 스스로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물 생활은 얼마나 잘 하고 있습니까? 말라기서의 저주가 나옵니다. 너희가 저주를 받았더라. 좀 신기하죠? 신명기 말씀에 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있는데 말라기 말씀에 이사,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뭘 선택했다? 저주를 선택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저주를 선택했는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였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십일조가 어쩌고 저쩌고, 감사금이 어쩌고 저쩌고, 뭐 십일조 내면 목사가 다 가져간다 하더라. 뭐 십일조는 그러면 뭐 기름값은 떼야 됩니까? 이 값은 떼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 하지 마십시오. 그런 생각이 들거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십일조 목사가 안 가져갑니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십일조 목사가 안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거 계산 저거 계산 항상 여쭙는 말이에요. 아, 내가 이 일을 하는데 이 일을 하면서 내가 이만큼이 들어갔다는 거. 내가 오늘 내가 백만 원을 벌었으나 난 분명히 이에 대해서 오십만 원을 투자했기 때문에 순수익은 오십만 원밖에 없는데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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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그럴 것 같으면 뭐 해라? 하지 말아라. 십일조가 뭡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십일조 설교하고 싶은 마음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바로 그 마음입니다. 마음. 얼마나 준비하고 마음을 다하여 드립니까? 십의 일조는 돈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돈 내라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구약에 십일조가 있는데 신약에 오면서 있니 없니 뭐 없어졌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없어졌다 생각 들면 안 하셔도 돼요. 하지 마세요. 없어졌다 생각이 들면 뭐 이기니 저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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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지 말라는. 십일조는 뭐다? 내 마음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십일조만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작은 예물, 이것도 우리 모든 것이 내 마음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이 있으면 믿음대로 하시고 믿음이 없으면 믿음대로 하지 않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분명히 복과 저주는 너희 앞에 있으며 말라기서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주를 선택했고 그 저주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께 없으면서 어떻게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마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제가 이 말씀 자주 드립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 물질이 따른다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하면 구약시대에 나오는 십일조는 돈이 아닙니다. 곡식들입니다. 자기가 오늘 일했던 거에서 십분의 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말로 하면 어떻게 하랍니까? 뭐 정집사님 고추 들고 오고 우리 또래로는 통닭 들고 올랍니까? 오늘 백 마리 팔았으니 교회 열 마리 통닭 갖고 올랍니까? 그럼 어쩌, 어쩌라고 이거. 오늘 천 근의 고추를 수확했으니 백 근의 고추를 갖고 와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하렵니까? 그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그런 물질적, 그런 현금적 그런 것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진짜 뭐가 일 순위입니까? 뭐가 일 순위입니까? 정말 기도하다가 죽으시렵니까? 언제였던가요? 제가 기도하다 죽읍시다라고 하니까 모든 분들이 다 아멘을 하셨습니다. 근데 정말 여러분 그렇게 죽으시렵니까? 아니실 겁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에 뭐가 일 순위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자, 저희 자녀들에게 가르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가르치고 싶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삼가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십시오. 그래서 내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복을 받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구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에게 수입이 있다면, 나에게 어떤 것이 있다면 하나님 것부터 구분하라는 거예요. 집에서도요, 밥을 지으면 아버지 거는 먼저 구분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맛있는 요리를 했어요. 아버지가 집에 안 계십니다. 그럼 다 먹고 나서 남으면 드리고 안 남으면 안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아버지 것부터 구별하여 다른 그릇에 담아 온전히 놓아두고 그러고 나서 자녀들이 먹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섬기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걸 다 더하신다고 약속하시고 믿고 말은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것 여러분 얼마나 구분하여 드리냐는 것입니다. 쓰고 남으면 하나님 드립니까? 하나님 거지로 만들지 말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내가 먼저 내 먹을 거, 내 입을 거, 내 쓸 거, 내 자식 키울 거 다 계산하고 나서 남으면 드리고 안 남으면 하나님 쏘리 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그 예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는 제 자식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네가 못 먹어도 하나님의 것 도둑질하지 마라. 네가 못 입어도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 네 손에서 끊어지지 마라. 실제로 저희 가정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가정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했던 말처럼 나처럼 살아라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게 없습니까? 여러분 입을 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구별할 것이 없습니까? 여러분 자식들을 위해서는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별하시고 구별하시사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주시는 그 복을 다 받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 이 말씀 제가 송국영신 예배 때 드렸던 말씀입니다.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가? 왜 이천십사 년도 왜 이렇게 안 풀리지? 답을 오늘 찾아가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남은 사 개월, 이천, 마지막 우리가 송국영신 때 모였을 때는 이야 이천십사 년도 대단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것 구별하십시오. 하나님의 것 내 마음에 구별하십시오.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모든 것을 다 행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는 하, 왜 이럴까, 왜 저럴까 그런 분 아무도 안 계시리라 믿습니다. 저희 교회는 뭐 사람들은 개척교회라 하지만 이게 어디 개척교회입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배고프지 않고 매일같이 따뜻하게 살아가는, 남을 위해서 주고 또 구워주고 또 섬기고 또 베풀어주는 교회. 저는 자랑합니다. 사랑의 교회보다 우리 교회가 훨씬 낫다고. 사랑의 교회 제가 듣기로는 고-, 교회 짓는데 일조 들었답니다. 일조 들었대요. 일조. 그게 온전히 자기 돈으로 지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럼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열심히 빚 갚고 있을 겁니다. 우리 교회는요, 빚이 영원입니다. 그래서 조금 모여도 구제하고 조금 모여도 섬겨주는 우리 교회가 사랑의 교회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맞지요? 훨씬 더 낫지요? 여러분, 복을 가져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거, 여러분, 저는 지금 금액을 얘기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마음이 내가 어디에 있느냐. 아까우면 하지 마세요. 아까우면 하지 말고, 계산 들어가면 하지 말고, 세 개 되면 하지 말고, 차 떼고 포 떼게 되면 안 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헌금, 뭐 십일조, 뭐 주정헌금, 왔다 교회는 뭐 건축헌금도 있고 성경헌금도 있고 무엇이 이리 많냐. 우리 교회는 아무도 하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최소한 여러분 이름 적어놓고 교회 헌금도 안 꼽아놨습니다. 왜? 그것 때문에 마음 아프고 시험도 아니고 단 백 원이라도 여러분 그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별하십시오. 우리는 모두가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반 은총이 아니라 특별히 나에게 구별하여 주시는 그 구별된 복을 받고 싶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도 구별하여 드리십시오. 내가 못 먹어도 저는 하나님께 드릴 겁니다. 내 자식들 못 입혀도 나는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것을 할 것입니다. 왜? 요즘 안, 안 헐거벗고 굶어 안 죽는다고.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그 구별된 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발 남은 사 개월, 아니 우리 평생의 신앙의 삶 동안 하나님의 것을 부족함 없이 부끄럽지 않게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주의 종을 잘 섬기고 있습니까? 팔 개월 동안, 앞으로 사 개월 동안, 더 많은 신앙의 날 동안 주의 종을 잘 섬기고 있습니까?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다, 다 물질이 아닙니다. 언제부터 우리 섬김하면 물질이 되어버린지 모르겠습니다. 섬김하면 물질이 되었기 때문에 섬김 말만 들어도 몸에 닭살이 돋고 이 뭐 알레르기가 돋으며 거부 반응부터 듭니다. 그 섬김이 물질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섬김이 무엇입니까? 시편 백오 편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디에도 돈을 줘라는 말은 한 구절도 없어요. 단지 이겁니다. 목사들에게는, 선지자들에게는, 제사장들에게는, 레위인들은 그들에게 분깃을 허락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분깃을 허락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성도들은 목회자를 돌아보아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지 돈을 줘라라는 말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목사를 섬겼습니까? 저는 섬김을 많이 받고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어떤 섬김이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는 그 섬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진짜 섬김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폭설 아시죠? 폭설. 폭설이 뭡니까? 폭풍설사.
가다가 배가 팍 아파요. 저하고 목사님하고 같이 길을 가고 있다가 같이, 같이 배가 팍 아파요. 근데 화장실은 딱 한 개입니다. 그때 목사님께 양보하는 게 섬김이에요. 이게 섬김입니다. 다른 게, 다른 게 섬, 목사님, 저는 옷을 쌀랍니다. 목사님 들어가시옵소서. 이게 섬김입니다. 이게 섬김이라는 거예요. 저는 고추밭에 고추를 따러 가면 항상 밀키스를 먹었습니다. 저는 이 섬김에 놀랬습니다. 밀키스를 두 병, 세 병 주는 거예요. 저는 사실 밀키스를 참 좋아합니다. 사실 음료수 중에 밀키스를 제일 좋아하는데 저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집사님께서 목사님 밀키스 좋아하시죠? 어떻게 하셨어요? 오실 때마다 밀키스 사오시더만. 근데 그거를 캐치해내고 밀키스를 준다는 거예요. 이게 섬김입니다. 다른 게 섬김이 아니에요. 에라이 목사 새끼 배나 먹고만 살짝 죽을 뻔하면서 돈 천만 원 주는 거, 이거 섬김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욕은 욕대로 하고 기도는 하나도 안 하면서 돈만 천만 원, 이천만 원, 일억, 십억 준다. 그것보다 같이 배 아플 때 화장실 양보하는 게 그게 섬김입니다. 여러분, 참된 섬김을 바로 아시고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에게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권위를 내세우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에서 여러분, 말씀의 권위까지 무너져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목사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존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김기한을 존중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종의 권위를 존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사람입니다. 제 새끼에게 좋은 거 먹이고 싶고 좋은 거 해주고 싶고 누구보다도 떵떵거리면서 세상을 멋지게 살아보고 싶은 하나의 남자고 사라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욕구와 욕망과 모든 것을 억누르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뭐 성인군자 주님처럼 돼가지고 욕심 하나 없이 뭐 아무 그런 거 없이 세상을 살아가겠습니까? 욕구를 누르고 있습니다. 네? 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향하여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누가 있어야 된다? 목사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목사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팔 개월 동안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까? 그게 바로 섬김입니다. 그게 섬김입니다. 목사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움의 대상이 절대 아닙니다. 목사의 마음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 여러분 성도들의 그 가정과 신앙의 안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목사의 자녀가 아프고 성도 여러분의 자녀가 아플 때 목사는 성도 여러분의 자녀를 향해서 뛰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목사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한다. 그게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과정입니다. 목사는 거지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뭘 얻어먹고, 뭐 얻어먹기도, 얻어먹고 싶지도 않고 더 이상 얻어먹어서도 안 됩니다. 바르게 말씀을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는 성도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섬기며 부르짖고, 성도들은 목사님을 위하여서 날마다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에 그것이 아름다운 교회 모습으로 세워져 나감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사랑하는 종, 내 기름 부음 자다. 그래서 상하게 하지 말고 그에게 손대지 말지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종을 잘 섬길 때에 우리 아버지께서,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섬기는 자에게 크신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사 섬기고 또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발 섬김은 물질이다라는 그 공식을 깨버리시고, 오늘 예배 시간에 늦게 안 오신 분들은 섬기신 분들이고, 늦게 오신 분들은 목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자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실 때에 아주 기쁜 마음으로 앉아 계신 분들은 목사를 잘 섬기신 분들이고, 앉아 계시면서 무슨 불만이 많은지 그렇게 얼굴에 인상을 쓰고 계신 분들은 목사를 오늘 상하게 한 사람입니다. 이 의미를 잘 깨달으시고 목사를, 주의 종을 잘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신앙과 삶이 함께 가고 있습니까? 신앙과 삶이 함께 가고 있습니까? 말은 신앙인이고 행동은 사회인이 아닙니까 혹시? 내가 말로는 하나님이 우선순위고 하나님을 섬긴다 얘기하면서 아버지 앞에 작은 예물 하나 드리지 못하면서 내 몸을 위하여서는 어마어마하게 투자하고 혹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귀걸이, 뭐 눈걸이, 코걸이, 목걸이, 팔걸이, 발걸이, 온갖 걸이는 다 사면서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작은 것, 작은 것 하나라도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는 있지는 않습니다. 말과 내 행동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이렇게 하고 밖에서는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셔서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복을 허락지 않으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의 가르침과 가정의 가르침이 같아야 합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 특히 우리 애기 엄마들, 교회의 가르침과 가정의 가르침이 틀리면 그 아이는 올바른 신앙으로 자라날 수 없음을 기억하시고, 가정의 법보다 하나님의 법이 우선시 될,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양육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가정을 축복하고 있습니까?
팔 개월 동안 주님의 이름으로 가정을 얼마나 많이 축복하셨습니까? 가정의 평안은 엄마의 기도로부터 시작되고 자녀의 복은 아버지의 축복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이 말씀, 여러분 결코 잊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 않는다는 것은 자녀의 복을 내 앞에 두고 멀리 차버리는 것과 똑같은 것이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히 아버지들이 자녀를 안고 자녀를 붙잡고 자녀를 위하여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십시오. 그것이 그 가정이, 그 삶이 복이 되는 그 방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의 기도, 기도받기를 즐겨하십시오. 제가 왜 어린아이들을 매주마다 안수하며 축복하겠습니까? 바로 이 말씀을 믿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삭의 축복, 야곱의 축복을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을 향하여서 날마다 매일같이 축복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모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을 위하여서, 가정을 향하여서, 내 삶을 향하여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십시오. 나가시면서, 회사 가시면서, 아, 다시 오늘도 회사 가나, 어, 샤, 무슨 회사는 이리 멀어, 어? 원장은 쉬지도 않고, 씨, 뭐, 씨, 대체 휴일 한다더만, 씨, 이놈의 이거는 뭐 이렇게 저렇게 그래 가지 말고 걸어가면서도 하, 주님의 이름으로 내 스스로 축복하십시오. 아멘. 내 스스로 축복, 주님의 이름으로. 그러면 주님의 이름으로 미선아, 내가 너를 축복한다. 하, 할렐루야 하면 이리 걸어가야지. 이런 씨 아침부터 원장이 씨, 열받게 하래 또 아침부터 씨 이렇게 가면 하루가 꼬입니다. 내 삶을 축복하십시오. 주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고 권능이 있습니다. 축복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내 스스로 축복하시고 많은 이들을 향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십사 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니, 이천십사 년도 아직 사 개월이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앞에 오늘 말씀하십니다. 복과 저주가 있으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를 지켜라. 그러면 복이 너에게 찾아올 것이고, 반대로 오늘 말씀을 목이 아파라 목이 터져라 하고 들어, 들어도 니는 떠들어라 나는 모르겠다 하면 너에게 뭐가 올 것이다? 저주가 올 것이다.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십시오. 마음을 드리십시오. 내가 못 먹어도, 내가 못 입어도 하나님의 것은, 아버지의 것은 구별하여 드리십시오. 그러면 신기한 게 망하지 않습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드리면 다 망할 것 같지만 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구별하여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저주하십니다. 희한합니다. 여러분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주의 종을 위하여 열심히 열심히 섬기며 날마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교회와 바깥의 삶이 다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내 삶과 내 가정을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축복대로 크신 은혜를 더하실 줄 믿습니다.